안녕하세요. 결혼전문가 김경애 원장입니다. 재혼하면 절대로 안 되는 여성들의 유형에 대해서 오늘 살펴볼 건데요. 저번 영상에서 재혼하면 절대로 안 되는 남성에 대해서 얘기했다면 오늘은 재혼하면 절대로 안 되는 여성 1위, 간스를 다 빼주는 여자. 자, 요거는 뭐냐면요, 연애할 때는요 정말 립서비스도 그렇고 정말 뭐 지근거리에서 정말 어머 내가 정말 너무 행복하다 할 정도로 스킨십도 그렇고 막 말 한마디 하는 것도 그렇고 막 그냥 오빠 오빠 이러면서 너무너무 잘해줘. 그야말로 간스를 다 빼주듯이 남자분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빨리 결혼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남자분들 요거 아셔야 돼요. 결혼 전에는요, 입으로, 그죠? 스킨십으로 요렇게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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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나를 사로잡았다면 결혼 후에는 뭐가 되죠? 만약에 경제적 여유가 있어서 일을 도와주시는 도우미를 부른다 할지라도 입으로 서비스하는 것도 물론 있겠지만 결혼 후에는 결국 그녀의 손발이 수고를 해줘야 되는데 그냥 손발은 그냥 딱딱 손에 물도 안 묻히고 오빠 왔어, 이거가 언제까지 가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간스를 다 빼줄 정도로 정말 내 비율을 너무너무 잘 맞춰준다. 이게 결혼 이후에도 지속이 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고요. 또 이렇게 간스를 빼주는 여성이 누구한테 올인하는 거예요? 남성분 본인한테 올인하는 거죠. 그러면 아, 우리 부모님은 신경 쓸 거 없어. 나만 잘 살면 돼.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나를 주변에 내 친지라든가 지인이라든가 부모라든가 형제가 제발 아들아 너만 잘 살아줘라, 이거가 있기는 하지만 관계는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나에게만 올인했던 사람이 내 자녀, 특히나 내 부모 신경을 얼마나 써줄 것인지 미리 이렇게 시댁에도 데리고 가고 자녀도 만나보게 하면서 이 여성의 성품, 립서비스하는 그 간스를 빼주는 거, 그걸 떠나서 정말 이 여성의 성품을 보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간스를 빼주는 거에 눈이 뻑하니 가갖고 재혼하시면 또 재혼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사치하는 여자. 사치라는 게 뭡니까? 인풋 되는 수입보다 과다하게 나가는 거잖아요. 우리가 인풋가 100이 되면 예를 들면 생활을 뭐 한 50% 정도 선에서 하고 뭐 30%는 저축하고 20%는 여행이나 그 밖에 일반 생활 속에서 살 수 없는 것들, 누릴 수 없는 것들을 뭐 한다. 외식이든 여행이든 명품이든 뭐 이렇게 돼야 가정 경제가 나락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담은 조금씩이라도 상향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치하는 여자분들은요, 연애 시에는 얼마든지 해드릴 수 있겠죠. 여자가 좋으니까 남자분들이. 그런데 보세요. 먹는 거, 입는 거, 특히나 이제 초혼하고 달라서 재혼은요, 남자분들이 여성분한테 선물도 굉장히 좀 많이 사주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명품으로 도배하는 거를 결혼한 다음에도 계속 해줄 수 있겠나? 나의 재산, 또 그 밖에 나의 현재의 경제 상태 있죠. 돈, 수입, 인컴 되는 거. 그게 임대료든 월급이든 그거에서 이 여성분한테 해주는 게 얼마가 들어가는가를 보셔야 돼요. 눈을 똑바로 뜨고 정신을 딱 차리고 보셔서 이게 죽을 때까지 백년해로 이제 재혼해서 하면서 감당할 수 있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치하는 여자는요, 연애 시에는 해줘도요, 그대로 하다가는요, 집안 기둥뿌리 뽑습니다. 저는 여기 있으면서 정말 재혼하고 몇 달 만에 뭐 억대를 넘게 썼다는 여성도 봤고요. 그래서 사치하는 여성은 여러분이 감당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재산이나 생활비를 요구하는 여자. 처음부터 뭐 법적으로 요구한다기보다 이 남자분들이 여성이 간쓸게 빼주듯이 정말 달콤하게 막 해주는 그 말만 들으면 안 돼요. 어떤 남자분이 어느 날 두 분이서 정말 잘 사귀다가 갑자기 잠수 탄 경험이 있거든요. 여자분이 남자분이 연락도 안 받는데요. 그래서 제가 전화했더니 받더라고요. 그런데 이 남자분이 하는 말이 뭐냐면 갑자기 내가 무서워졌대. 아니 그게 무슨 얘기예요? 그렇게 열렬히 연애하시다가. 그랬더니 이 여성분이 정말 간수를 빼 하고 남자분이 막 너무너무 좋아했었거든요. 남자분이 또 성품도 좋으세요. 재산 상태도 좋고 또 정말 많이 잘해줬어요. 근데 갑자기 자다가 깼는데 모골이 송연하더래요. 그래서 이게 뭔가 했더니 여자분이 술 마시면서 오빠 저 건물 결혼하면 저거 나도 같이 올려줄 수 있지? 뭐 이랬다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 내 재산에 대해서 나는 막 자랑하듯이 또 그 여자가 많이 유도를 했겠죠. 이래가지고 이 남자가 모골이 송연하더라는 거죠. 이 관계가 어떻게 됐을까요? 일정한 부를 이루는 남자들은요, 대부분은요, 똑똑해요. 그래서 잠시 연애할 때 많이 빠지기는 하더라도요, 이렇게 여러분이 처음부터 초혼 때 결혼해서 부를 같이 일군 게 아니잖아요. 재혼이라는 건요, 그 남자분이 가진 그 자산이나 경제적 기반을 같이 누리고 산다고 생각해야지, 그걸 뭐 날 달라든가 이러시면 남자분들이 이렇게 겁먹습니다. 그래서 조통 관계까지도 단절됩니다. 그래서 반면에 남자분들은 이런 재산에 유난히 관심이 많거나 나 결혼하면 생활비 얼마 줄 수 있어 오빠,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거는 여자분이 그쪽에 유독 관심이 많다고 보시고 조금 더 살펴보셔야 합니다. 네 번째로는요, 아이를 정말 막 예쁘게 치장해서 와가지고 그 딸아이하고도, 그러니까 여자분의 아이하고도 남자분이 관계가 좋아요. 거기까진 좋았어. 같이 여행 가는 것까지도 좋았어. 그리고 이 남자도 재혼하면 어느 정도 본인이 경제력이 있으니까 여성분의 아이를 많이 케어해 주려고 자기가 케어해 줘도 된다고 생각할 정도의 남자였어요. 근데 여자분의 요구가 과다하더라는 거죠. 어느 날 보면은 만나려고 가면 유학학원 있죠. 유학원 포스터를 보고 있다든가 그거 다 해놓으라는 얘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 남자분이 그런 하나하나를 어느 순간에 이제 눈에 들어오고 캐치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남자분은 재력도 좋고 그 딸아이 하나 정도는 예쁘게 잘 키워서 시집 보내주겠다고 그렇게 생각했고, 사실 유학도 얼마든지 보내줄 수 있는 남자분인데 여자분의 결혼 의도까지도 의심이 되더라는 거죠. 그리고 내가 봉인가? 이런 생각이 들더래요. 따라서 남자분들이 열렬히 연애해서 막 그냥 클라이막스로 갔을 때 무조건 빠른 시일 내에 결혼하지 마시고요. 자녀에 대해서 이거저거 어떤 힌트를 준다든가 뭔가 요구를 하는 여성은 되도록이면 좀 잘 살펴보셔야지, 잘못하면 재혼 또 실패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재혼하면 절대 안 되는 여성 유형 첫째, 연애할 때 간수를 다 빼주는 여성. 결혼 후에 그러기 쉽지 않고 나뿐만 아니라 내 자녀, 내 부모한테까지 그렇게 해주는지 성품 봐야 된다. 두 번째, 사치하는 여성. 연애할 때 이거저거 해주는 거가 정말 결혼하고 내가 일을 스탑하고 나서까지도 그렇게 해줄 수가 있는가 생각해 보셔야 한다. 세 번째, 유독 내 재산이나 생활비 같은 거에 관심이 많은 여성. 네, 이런 것도 조금 경계해야 된다. 네 번째, 자녀 양육에 대해서 무언가 내 마음가짐하고는 달리 그 여성의 마음가짐이 그야말로 너무나 요구사항이 과하다 하는 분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상 김경애 원장이었습니다.